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위메이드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자, 위메이드를 저희가 4월 25일 날 촬영을 했네요. 그렇죠? 그전에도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이 하단상에 이제 31,900원 정도 지지라인을 좀 그어놨었습니다. 이전 영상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위메이드 지금 매수해도 괜찮냐 라고 물어보시면 조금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번 눌림으로 인해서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올 것 같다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렸을 때부터도 이미 한 50%가 좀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이번에 제대로 된 건전한 조정 후에 위메이드에 대한 진가가 나올 수 있는 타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근거를 좀 잡아야겠죠. 근거를 좀 잡아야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 파동상으로 굉장히 큰 파동이 좀 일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조정이 꽤 긴 기간 동안에 이제 조정들이 흘러나오게 되고, 조정하고 있는 동안에 이제 특징적으로 보게 되면 단기적인 데드 크로스 그리고 장기적인 데드 크로스가 나온 이후에 캔들들을 보게 되면은 저항과 저항, 캔들이 이평선에서 저항을 지속적으로 계속 받았습니다. 그리고 수렴하고 있을 때 저희가 타점을 노려봤지만 한 차례 더 조정을 받는 동안에 긴 기간 동안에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을 때부터도 4월달, 5월달, 6월달, 7월달, 8월달, 9월달, 10월달, 11월달 7개월이 벌써 지났습니다. 7개월에 대한 조정 후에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했는데 다시 한번 조정이 온다. 자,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여태까지는 계속 저항이었어요. 근데 한 번에 수렴하고 있었던 이런 이평선들을 한 번에 돌파를 해내면서 굉장히 좋은 시세를 만들어냈었고, 지금의 위치를 보면은 요 하단상에 있는 요 박스권을 좀 가두리로 갇혀 있는 듯한 모습이 좀 보여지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번 파동으로 인해서 눌림이 나온다라고 하면 위쪽에 꽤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판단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직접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원하는 타점은 49,100원 이하로 떨어졌을 때 관심을 갖기 시작하시면 되고, 44,800원에서부터 40,150원이라는 타점에 잡으시면 굉장히 훌륭한 타점에 잡는 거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저에 대한 목표가는 이쪽에 잡는다라고 하면은 1차적으로만 가두리권 내에서의 저항 라인으로만 잡아도 37% 정도 보고 있고요. 최종적인 목표가는 저는 8만원 정도 선을 좀 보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더 잡아도 되는데 이 이후에 대해서 좀 잡도록 하고, 최종 목표가는 11만원 정도로 좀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차트도 오늘 이제 제가 피디님한테도 교육을 해드렸지만 파동상으로 이 가격에 대한 조정이 이 가격에 대한 파동으로의 깊이가 있다라고 하면 상당한 기간 동안의 조정이 있고 상당한 조정이 끝난다 그러면 이 이후에는 상승이 시작이 된다. 근데 상승이 일어나기 전에 어떠한 특정한 모습들이 보이고 파동상에 대한 모습도 보이고 어떤 특정한 패턴의 모습도 보이고 보조지표상에서 어떤 특이한 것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전에 또 보게 되면 자, 곧 저점들이 지속적으로 좀 내려오고 있고 고점들도 내려오고 있지만 이 중심적인 부분을 보게 되면 이 저점들이 좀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도 보이실 거예요. RSI는 지금 저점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divergence다 라고 제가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모습은 패턴으로도 외우셔도 좋다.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A, B, C 패턴으로 해서 C 패턴의 바닥에 3 바닥에 나온 후에 위쪽 올려놓은 모습. 그럼 지금 있는 파동을 한 파동으로 보게 되고요. 눌린 파동 후에 다시 한번 재상승을 하게 되면 1차적인 목표, 그 다음 눌린 다음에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제3파동. 그래서 이 밑에 있는 부분을 저는 1파동, 그 다음에 3파동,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파동까지 볼 건데 굉장히 장기적으로 좀 들어갈 겁니다. 우리가 그동안에 눌려왔었던 기간 한 7개월 정도의 기간을 기다렸다라고 하면 앞으로에 대해서 시간이 한 분기에서 두 분기 정도로 보면서 80%에서 한 150% 정도 수익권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장기적인 포트폴리오는 굉장히 중요한 게 내가 장기적으로 넣을 수 있을 만한 비중을 어떻게 기간 동안에 인내를 할 것인가. 그러니까 인내를 할 수 있는 비중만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위메이드의 이제 코인인 위믹스 차트도 이제 오른쪽에 이제 보게 되면 거의 비슷합니다. 차트가. 지금 보게 되면 위에는 고점인 시기, 그리고 저점인 시기, 그리고 이 다음에 저점인 시기 거의 비슷하게 떨어지고 있고요. 위에 있는 고점, 그리고 이 다음에 있는 최근에 있었던 고점까지 시기가 딱 맞아 떨어지고 있죠. 코인으로 봐서도 요즘 최근에 주목을 많이 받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제대로 된 추세가 시작이 되기 전 단계다. 그러니까 눌림목을 잘 잡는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기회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위메이드 내려온다라고 하면 저희 멤버십에 있는 종목으로 편입을 해서 대응을 할 예정인데요. 위메이드를 같이 대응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유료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무료로 나는 좀 체험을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유안타증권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로 가입을 하신 후에 돈이머니 추천으로 이제 입력을 해주시고 실제로 거래를 하고 있다, 이 계좌로 나는 거래를 하고 있다, 실계좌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일주일 동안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또한 11월 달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건 할인된 이벤트인데요. 27만 5천원에서 16만 5천원으로 할인된 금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대략적으로 5,000원 정도 꼴 진행하고 있는데 이미 많은 수익을 내고 있으신 분들이 있으니까 혹시라도 위메이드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을 좀 대응을 하고 싶다, 수익을 날 수 있는 종목을 나는 분석을 좀 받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두 혜택을 받으시면서 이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